칠백팔십사 번 문제입니다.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존재하지 않을 때, 자, 우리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건 해가 없다라는 거랑 같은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해가 없을 때, 해가 없다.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 앞에서 풀었던 문제처럼요. 이렇게 내가 에이엑스는 B 형태로 정리를 했는데 해가 없다는 얘기는 이 앞에 있는 A가 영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있는 B가 영이 아닐 때, 자, 이렇게 되면 항상 좌변은 영이 나오는데 우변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 등식이 성립하지 않죠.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x값, 해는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조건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니라면 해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등식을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x로 묶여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a 플러스 육 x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에이엑스를 좌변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면 플러스 에이엑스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변은 일로 놓는 거죠. 그리고 이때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자, 우리가 x로 하나로 묶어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굳이 이렇게 전개할 필요가 없이요. 자, 똑같이 앞에 있는 a 플러스 육은 그대로 써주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플러스 a도 요 안에 이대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x를 놓게 되면요. 우리가 분배 법칙을 썼을 때 자, 얘네를 이렇게 각각 보면 이렇게 곱해주면 앞에 있는 얘가 나오고 이렇게 곱해주면 에이엑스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, 우변은 일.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죠? 동류항 계산하면 이 에이 플러스 육 이거의 x는 일이 되는 거고요. 자, 지금 보면 b가 영이 아니라고 했는데 일은 영이 아닌 상태죠. 그래서 얘는 영이 아니에요. 자, 그런데 요 앞에 있는 x의 계수가 영이라면 그럼 좌변은 항상 영인데 우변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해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에이 플러스 육이 영입니다 라고 해주면 되고, 자, 얘도 이 방정식을 풀어주면 이 에이는 그대로 두고 육을 우변으로 이항했을 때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. 자, 양변을 똑같이 이로 나눠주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